다음 중 일 차 부등식이다 라고 하는 거야. 앞에서 우리가 처음에 봤었던 문제는 부등식이다 아니다, 부등식이냐 아니냐 이거 따졌지? 이제는 못 따지는 거야. 일 차 부등식이냐 아니냐 따지라는 거야. 얘는 지금 따져봐야 될 선별 조건이 몇 가지가 있는 거야? 두 가지가 있는 거야.
부등식.
두 가지가. 두 가지가. 이해가 안 가?
네.
뭐야? 하나는 일 차식이냐 또 하나는 부등식이냐.
부등식.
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다 만족시켜야 되는 거야. 그럼 일단 부등식이 아닌 것 같다 제껴버리면 얘 아니지?
일 번. 네.
그죠? 그러면 이, 삼, 사, 오 번 중에 하나인데 일 차식이 아닌 것도 제껴버리면 되겠죠?
네.
얘 일 차식 나와 안 나와? 얘 일 차식 나오죠?
나와요.
얘 일 차식 나와 안 나와?
안 나와요.
양변에 똑같은 거 있으면 없어져 버리겠지? 이항시켜버리면?
네.
얘는 안 되고. 얘 일 차식 나와 안 나와? 안 되죠?
안 나와요.
x제곱 때문에. 얘 일 차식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 안 나와요.
x제곱 때문에 안 나오죠. 답 몇 번?
이 번.
이 번. 이해가?
네.
그러니까 미지, 여기 일 차 부등식이다라는 질문 얘는 몇 가지 체크하라는 얘기야?
두 가지.
두 가지. 뭐와 뭐? 일 차식이냐의 여부, 그 다음 부등식이냐의 여부.
부등식. 부등식이 있냐.
알겠죠? 그 다음 몇 번이가?
네, 그거요.
칠백육십이 번이요.